반갑습니다. 덕명입니다. 오늘은 그 즉문즉답, 질문에 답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강의 중에 우리 법우님께서 번뇌망념 팔풍경계가 수시로 일어나는데 어찌해야 하나요? 팔풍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런 문자를 남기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팔풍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팔풍은 8가지 바람이라는 뜻이죠. 그럼 8가지 바람이 뭐냐? 이로움과 손실, 헐뜯음과 높이 기림, 칭찬과 비웃음, 괴로움과 즐거움. 이 8가지를 팔풍경계라고 해요. 팔풍. 뭐 이로움과 손실, 헐뜯음과 높이 기림 이런 건 알겠죠. 헐뜯음과 높이 기림은 이제 내가 어떤 행위를 한 사실적인 걸 가지고 헐뜯는 게 아니고, 보면 뭐 직장에서도 보면 그러잖아요. 근거 없이 막 헐뜯어, 막 헛소문 내고, 그죠? 헛소문 내서 저 사람 뭐 어떻다 이런 게 이제 헐뜯는 거고, 반대로 이제 높이 기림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적 행위에 대한 게 아니고, 아, 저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면 뻥 띄워주는 거, 이런 걸 높이 기림이라고 하는 거고, 칭찬은 이제 실제 내 어떤 사실적 행위에 대해서 잘했다라고 칭찬하는 거고, 또 이제 비웃음 또는 이제 꾸중, 이거는 이제 또 반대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이제 꾸중을 한다든지, 아, 이거 저거 저 정도 가지고 뭐 비웃는다 이런 걸 말하는 거고, 괴로움과 즐거움은 뭐 이 괴로운 상황들은 엄청 많죠. 내가 바라는 게 안 되는 게 다 괴롭잖아요. 건강을 바라는데 어디가 아프다. 아, 괴로운 일이에요. 그죠? 사랑하는 사람과 계속 있고 싶은데, 아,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로 가네. 아, 이게 괴롭죠. 보기 싫은 사람 안 만나고 싶은데 또 봐야 되네. 얼마나 괴로워. 이런 괴로운 상황들은 너무 많네. 또 뭐 즐거운 상황, 또 반대 것도 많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상대 양변으로 이거 구분을 했어요. 이로움과 손실, 헐뜯음과 높이 기림, 칭찬과 비웃음, 괴로움과 즐거움. 이런 경계, 바깥에서 나한테로 이리 오잖아. 바람이 오잖아요. 그 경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촛불과 바람을 비유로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내 촛불이 이렇게 딱 있는데 바람이 막 불어와. 팔풍의 바람이 이로움과 손실, 뭐 칭찬과 비방, 그죠? 즐거움과 괴로움 오마. 그런 바람이, 촛불이 막 흔들리죠. 이걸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촛불이 막 흔들리는 거.
그러면 이제 이 촛불들이 막 수시로 일어나잖아요. 수시로 일어나요. 정말 우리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거는 수시로 일어난다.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질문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현실 구체적인 거예요. 아, 질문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방법은 간단한 게 첫 번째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 들판에서 그냥 바람이 막 흔들려. 바람 안 부는 실내로 들어오면 돼. <laughs> 그 방법이 뭐예요? 첫 번째 출가. 그죠? 출가하면 바람 안 부는 환경으로 들어오는 거지. 출가하면 뭐 이익과 손해 있는 거 신경 안 써서 살아갈 수 있거든. <laughs> 그거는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 아무튼 그런 게 많죠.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 생각해봐요. 주식 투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막 지금 올라가고 있어. 그럼 막 바람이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촛불이 흔들리잖아. 그죠? <laughs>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식이 막 떨어져. 그러고 또 막 흔들리잖아, 마음이. 이런 사람은 주식은 아유, 나 이건 마음 괴로운 게 나 주식 안 할란다 하면서 그냥 안 하면 돼. 그런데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뭐 아주 가벼운 거지. 그런데 안 되는 게 많아. 직장 생활 봐요. 직장 상사가 나하고 안 맞아. 그런다고 직장 그만둘 수 있나요? <laughs> 어렵잖아요. 또 배우자가 나하고 안 맞아. 아, 다퉈. 에이, 그러면 그냥 바로 이혼할 수 있나요? 아, 그것도 머리 아파요. 그리고 세상살이가 너무 막 괴롭아. 세상과 단절해서 살 수 있나요? 그것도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바람이 부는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야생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하는 야생의 들판에 서 있는 촛불이야. 바람이 불만 흔들리고 바람이 안 불면 잠시 있다가 또 바람이 불만 흔들리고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삶이 거기서 벗어나서 바람 안 부는 쪽으로 갈 수 있나요? 못 가. 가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 현실적으로. 그러면 방법이 뭐냐? 딱 방법은 어떻게 보면 하나야. 여기다가 바람막이 보호막을 딱 치는 거죠. 그럼 촛불은 안 흔들리잖아. 바람이 그 보호막이 다 막아주니까. 그죠? 진짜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호막으로 칠 수 있는 게 뭔가 한번 봐야 돼. 이제 제가 어떤 그 아는 분인데 이분은 돈에 관심이 없어. 사회에 사는 분이에요. 책 읽는 것만 관심 있어. 책 읽는 거. 자기가 좋아하는 책, 관심 있는 분야 읽는 것만 관심 있어. 이 사람은 돈이 있든 신경 안 써. <laughs> 그냥 책만 읽으면 돼. 그래서 보면 굉장히 편안해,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도 뭐 이익과 손해 이런 거에 별로 자기는 흔들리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는 보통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사람, 아까 그 사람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에 민감하지 않아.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에 굉장히 민감해. 그래서 나한테 돈이 많이 생긴다? 그러면 촛불이 막 흔들리잖아. 그죠? 기분이 좋아가지고. 근데 돈이 막 갑자기 사라져, 누구한테 사기를 당해 돈이 막 몇 천만 원 그냥 사라져 버렸어. 그러면 그냥 막 흔들리잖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똑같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에 민감한 A 사람과 책을 좋아하는 B 사람이 똑같이 환경에서 어떤 사람은 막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안 흔들린다. 이유가 뭐예요? 가치관의 차이잖아요. 가치관의 차이. 그죠? 가치관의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볼까요? 또 제가 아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다른 사람한테 욕을 좀 얻어먹어. 애 못 키운다고. 근데 이 여자분은 그 애들 막 이렇게 챙기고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적어. 남편하고 노는 거에 관심이 많은데 애들 챙기는 거는 이제 좀 관심이 없어요. 그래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애 안 챙긴다고 막 욕하지. 근데 제가 한번 우연히 만날 기회가 되면 물어봤어. 아이, 그 동네 분들이 그렇게 좀 애 안 챙긴다고 말이 많던데 대체 왜 그러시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관심이 없대요. 애는 태어나면 뭐 밥만 먹여주면 지가 알아서 잘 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 복은 지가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뭐 부모로서 뭐 그렇게 애지중지하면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남편과 즐겁게 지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한다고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분의 가치로운 거, 소중한 거는 자녀를 막 애지중지 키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남편하고 즐겁게 사는 게 자기한테는 가장 가치로운 거야. 근데 보통 어머니들 안 그렇잖아요. 보통 어머니들은 뭐 보통 여자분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면 애 낳고 나면 애한테 관심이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애가 뭐 다칠세라, 뭐 감기 걸릴세라, 뭐 애지중지하면 키운다 그거죠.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치관이 다른 거예요. 가치관.
그래서 자기가 팔풍경계, 뭐 이론과 손에 흔들릴 때 자기 자신을 봐야 돼. 아, 나는 왜 저기에 많이 흔들릴까? 저기 안 흔들리는 사람도 있는데, 예? 왜 흔들릴까? 이렇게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가치관을 점검해야 돼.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초기 경전에 보면 제일 처음에 법문하신 내용이 사성제예요. 사성제. 사성제 뭐예요? 괴로움이 뭔가를 바르게 인식하고 바르게 봐야 된다. 이것이 진리다. 이게 첫 번째 고성제거든. 두 번째가 그 괴로움이 일어나게 하는 원인이 뭔지 그걸 알아야 된다. 이게 이제 집성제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멸성제, 도성제를 이렇게 가죠. 그래서 괴로움이 일어나는 그 원인이 뭔가, 그래서 이제 괴로움이라는 게 뭔가 이걸 정확히 보는 거. 그래서 아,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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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움을 안고 있구나. 이 원인이 무명과 집착이구나. 애착과 그 뭐 어떤 갈애, 뭔가를 좋아하는 것을 계속 추구하는 이거구나. 이걸 알고는 부처님을 탁 보면 부처님은 뭐예요? 모든 그 마음의 문제부터 해결하시고 열반적정한 그 세계에 딱 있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괴로움을 추구하던 그 삶에서 열반을 추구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돈을 추구하고 나를 내세우고 나를 뭐 네 육신의 좋은 쪽으로 추구하던 사람이 아, 이게 괴로운 거구나 알고 이제 열반 쪽으로 내가 열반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겠다. 가치관이 바뀌는 거잖아요. 가치관이. 그죠? 그렇게 가치관이 바뀌었어. 그러면 확 바뀐 사람이 돈이 이익과 손해에 이제 끄달릴까요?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져 확립이 된 사람은 안 흔들려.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게 그냥 환상이고 꿈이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괴로움의 덩어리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은 칭찬받는다고 <laughs> 아 좋다고 이게 촛불이 흔들릴까요? 안 흔들려요. 그냥 바뀌는 거야 완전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가치관의 문제예요. 가치관. 내 가치관이 확고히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세상에서 오는 그 센 바람, 팔풍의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가치관의 유리막을 만들어야 돼. 확립해야 돼. 한마디로. 그러면 이게 와도 나의 촛불은 안 흔들리는 거야.
그죠? 이거예요, 뭐. 그리고 이제 칭찬과 비방도 똑같잖아요. 우리가 이제 금강경에 나오는 게 이제 아상 뭐 이런 거잖아요. 아상. 아상이라는 게 이게 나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잖아요. 이게 있은 게 칭찬이 오면 하하 좋다고 막 촛불이 막 흔들리지, 마음의 촛불이. 비난이 오면 막 저게 왜 이래 이러면서 막 분노의 촛불이 흔들리죠. 근데 이게 나가 아니다. 실체가 아니다. 그냥 인연 따라왔다 인연 따라가는 아무것도 아닌 거다. 이래버리면 칭찬이 오든 비난이 오든 그런 바람이 불어와도 딱 막이 쳐져 있는 거야. 이 촛불 흔들릴 수가 없어. 그죠? 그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자기 가치관을 점검하고, 그리고 자아관, 나라는 존재가 뭔가에 대한 한번 점검을 해서 그걸 계속 가지고 있으면 한번 보는 거야. 내가 이 가치관, 예? 세상을 향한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세계관, 그리고 이제 가치관, 그리고 나에 대한 나의 어떤 자아상, 자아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기존에 오는 그 팔풍, 이로움과 손실, 뭐 칭찬과 비방, 헐뜯는 것 높이기, 이런 괴로움과 즐거움이라는 바람이 계속 계속 불어올 거예요. 근데 이 지금은 가지고 있는 가치관으로 이게 바람막이가 돼줄까 한번 봐야 돼. 바람막이가 못 돼줬으니까 지금 흔들리는 거지. 그죠? 그러면 새로운 가치관과 자아관으로 이 바람막이를 만들어야 돼. 그래서 바람이 불어와도 안 흔들리게 만들어야 돼. 이게 이 가치관을 정확하게 해주는 게 불교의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세상적인 거 저거는 다 그냥 헛거다, 꿈이다, 환상이다 이야기하잖아요. 크게 신경 쓰지 마라. 너라고 하는 존재도 너 아니다. 이게 자아관이에요. 자아. 스스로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인식, 이 자아관이잖아요. 너 없다. 실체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보라고 지금 금강경 계속 이야기하는 게 그 이야기다 말이에요. 앞으로 나오는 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자아관을 확고하게 딱 세우면, 그러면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자아관, 세계관 이런 거하고 다른 세계관으로 교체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딱 하면 이제 바람이 불어오면 그냥 막아주는 거지. 정말 안 흔들려요. 제가 이제 일예로 들면, 제가 이제 출가를 하고 아무튼 뭐 이따가 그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갔는데 제가 이제 수송부로 갔어. 하여튼 뭐 어째 가지고 군종이 안 되고 그냥 하여튼 수송부로 갔어. 수송부에 갔는데 막 첫날부터 막 이렇게 막 꽃갱이 들고 막 집합해가지고 막 사람들 패고 막 겁을 주고 이러는 거예요. 첫날부터 자대 배치 갔는데 그런데 정말 저는 하나도 겁이 안 나더라고. 두려움도 없고 그냥 좀 약간 속에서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약간 우습다 그러나? 아무렇지도 않더라고. 나를 패고 뭐 이래도 뭐 안 맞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이렇게 안 흔들려요. 촛불이 그냥 촛불, 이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이 바람이 저한테는 영향을 못 미쳐. 막이 쳐져 있어가지고 <laughs> 안 오더라고. 그런 게 마음이 안 흔들려. 그렇더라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딱 확고한 그 가치관이 정립이 딱 돼가지고 이렇게 딱 망이 형성돼 있으면 그런 게 와도 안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금강경 공부를 통해서 그런 팔풍경계가 수시로 일어날 텐데, 그때 이제 그 망을 만들어서 유리망, 보호막을 만들어서 한번 흔들리지 않는 이 마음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그러면은 사실 저번에 소개한 그 돈오 입도요문의 선정편에 나와 있는 그 말처럼 우리가 뭐 깨달음이 없어도 팔풍경계에 흔들리지 않는 그 상태가 되면 가히 성인의 경지에 들었다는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깨달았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현실 속에서 그 팔풍의 바람 속에 흔들리지 않는 초연함을 갖추는, 그렇게 되려면 이 망이 딱 형성돼야 되거든. 갖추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이제 시작이니까, 금강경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제 2분까지 했어요. 2분, 2장까지. 아직도 30장이 남아 있어요. 그걸 계속 공부해 가는 동안에 우리의 이제 바꿔야 할 거, 우리의 가치관, 그죠? 나라고 생각하는 자아관, 그리고 이 세계라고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이 세계와 다른 부처님이 보시는 그 안목의 세계, 이런 세계관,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꿔가면서 부처님의 안목으로 이제 한마디로 보호막을 쳐야 돼. 그 과정이 이제 금강경 공부해가는 과정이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우리가 가서 32분 끝날 때쯤에는 정말 이제 망이 딱 쳐져 있어가지고 <laughs> 어떤 팔풍의 경계가 이 바람이 불어와도 이게 흔들리지 않는 딱 그 마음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질문에 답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답을 끝내기로 하고, 이걸 보고 계시는 다른 법우님들도 혹 이 금강경 공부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서 질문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거를 이 코너 즉문즉답 이 코너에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